손흥민 카드로 응원하자. 축구팬 필수 아이템 리뷰. 손흥민 선수의 축구 철학을 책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. 혹시 손흥민 선수가 필드 안팎에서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경험을 했는지 궁금하셨나요? 그 해답이 여기 있습니다. 바로 축구를 하며 생각한 것들이라는 책인데요. 이는 손흥민 선수의 첫 에세이로 그의 진솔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. 제가 실제로 읽어보니 손 선수의 삶과 철학을 여러 각도에서 깊이 이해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였습니다. 특히 이 책은 축구팬이라면 꼭 읽어보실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. 부모님들이 아이들과 함께 이 책을 읽으며 손흥민 선수의 열정과 노력을 함께 느끼고 배울 수 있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. 특히 손 선수를 좋아하는 자녀가 있다면 이 책을 통해 큰 흥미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. 손흥민의 진솔한 이야기를 직접 체험해 보세요. 지금 바로 축구를 하며 생각한 것들을 구매하셔서 그 특별한 여정을 함께 해보시면 어떨까요? 손흥민의 성공 비결이 궁금하신가요? 그 해답은 바로 손웅정 아버지의 철학에 있습니다. 이 책 손흥민을 키워낸 아버지는 자녀에게 올바른 인성과 실력을 동시에 가르치고자 하는 부모님께 꼭 필요한 지침서입니다. 손웅정 선생님의 철학이 담긴 이 책은 교보문고에서만 단독으로 제공되는 양장본이라는 점도 눈여겨볼 만합니다. 많은 독자분들이 직접 읽어본 후 손웅정 선생님의 철학 덕분에 아이들에게 실력뿐 아니라 바른 인성까지 가르치는 데 큰 도움을 받았다고 하시는데요. 특히 담박하다라는 말처럼 삶을 순수하고 겸손하게 살아가는 자세가 많은 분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. 아이의 미래를 밝히고 싶으시다면 이 책을 통해 그 첫걸음을 시작해보세요. 교보문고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손흥민 선수의 최신 축구 카드를 찾고 계신가요? 이 멀티팩은 팬이라면 놓칠 수 없는 기회입니다. 파니니 손흥민 축구 카드 이천이십오 아드레날린 엑스엘 멀티팩 한 박스 이피엘을 소개합니다. EPL 팬이라면 누구나 탐낼 만한 제품인데요. 이 멀티팩을 통해 손흥민 선수의 최신 카드를 소장할 수 있습니다. 카드를 모으고자 하는 팬들에게 정말 유용한 멀티팩입니다. 리뷰를 살펴보면 디자인이 매우 세련되고 재질도 견고하여 많은 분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손흥민 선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구매를 고려해보세요.